이번 시간에는 침대 위에 이불이나 시트와 같은 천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보시면은 다른 object와는 달리 이런 천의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름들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은 Edit Poly나 이런 기능으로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어떤 특별한 기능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런 어떤 이불이나 요런 자연스럽게 늘어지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cloth라는 modifier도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여기 지금 제가 메뉴를 따로 올려놨습니다. 이제 트랙 MassFX라고 합니다. MassFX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일 처음에 메뉴를 꺼내기 위해서는 이 빈 공간을 오른 클릭해서 자, MassFX toolbar라고 있어요. 자, 요걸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이런 메뉴가 나옵니다. 이거를 상단 메뉴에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붙어 버립니다. 만약에 본인 여러분들 컴퓨터에 여기 공간이 없다면은 그냥 여기에다 이렇게 붙일 수도 있어요. 붙일 수도 있고 세로로 여기 붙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편의에 따라서 메뉴를 붙이면은 되겠습니다. 여기 toolbar를 보면은 여기는 전체적인 메뉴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여기 옷 모양 있죠. 요걸로 이제 천 만드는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침대를 간단하게 그냥 모양을 한번 잡아 볼게요. Standard Primitive 말고 Extended Primitive가 있습니다. Extended Primitive 중에서 chamfer box가 있어요. 그냥 박스와는 다르게 모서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모서리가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일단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modify 들어가서 여기를 조절하면 됩니다. 자, fillet 이렇게 있는데 요걸 이렇게 조절하면 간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fillet segment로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Segment를 얼마나 많이 넣을지 이렇게 3 정도 넣었습니다. 높이를 일단 이걸 이제 침대라고 생각하고 요 위에 천을 늘어뜨리겠습니다. 먼저 천으로 사용될 object를 하나 만들 건데, 아주 extended standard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plane을 이렇게 조금 넓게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 plane을 segment를 좀 많이 줘야 돼요. 이 segment가 많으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하면은 아무래도 데이터가 좀 무거워지겠죠. 자, 이렇게 대충 45로 가로 세로 맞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기본적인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 공간을 비워 놓아야 됩니다. 공간을 비워 놓고 자동으로 이렇게 이 물체 위에 떨어지면서 모양이 잡히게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위에 있는 plane은 요걸 클릭해 줍니다. 자, 선택한 상태에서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mcross라는 modify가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버튼을 누른다는 것은 이 modifier list에서 mcross를 적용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mcross를 적용하는 것과 마치 단축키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mcross 적용하면은 여러 가지 메뉴들이 이렇게 적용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하단에 있는 요 박스는, 자, 여기 첫 번째 거 클릭해 가지고 요 Set Selected as Static Rigid Body라고 요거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마찬가지로 MassFX Rigid Body라는 modifier가 적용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물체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메뉴들은 시뮬레이션 하기 위한 rigid body 메뉴들인데, rigid body라는 것은 딱딱한 물체입니다. 우리가 벽돌이 떨어지거나 나무 토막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MassFX 전체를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MassFX 적용했고 rigid body, 그럼 여기는 cloth 적용을 했습니다. 두 개만 적용을 하고 설정을 이제 적용을 조금씩만 바꿔 볼게요. 먼저 preset들이 있어요. Preset이라는 것은 미리 값들을 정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 cloth 적용된 자, 이 이불이 될 이 부분을 선택하고 preset에서 load해서 자, 카툰 요걸로 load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설정이 바뀌어 버려요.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설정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설정에 전체 플레이를 진행할 tool 꺼내고요. 자, 여기 보면은 자, use ground collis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바닥을 어디로 둘까 하는 건데, 이 바닥을 여기 그리드 있는 지점, 0점 지점에 두겠다라는 것을 체크한 거고요. 요거는 중력의 방향입니다. 중력의 방향이 지금 Z축으로 되어 있어요. Z축이라는 것은 아래 위로를 말합니다. World축에서 봤을 때. 그래서 힘이 중력처럼 이렇게 Z축 방향으로 적용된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9810.0, 이거는 힘을 말합니다. 그런데 특히 마이너스 방향으로 되어 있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플러스 방향 Z축이 아닌 마이너스 방향 Z축이니까 아래쪽으로 힘이 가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굉장히 높은 겁니다. 9 9811.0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게요. 981.0 이렇게 9810이 아니고, 자, 요거는 값이 높으면은 시뮬레이션이 더 잘 됩니다. 근데 컴퓨터가 계산을 하는 시간들이 좀 더 걸리는 그런 설정이에요. 그래서 너무 결과물이 좋지 않다면 요 값을 좀 높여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다 설정은 있는 그대로 하고요.
중력값은 본래 디폴트가 마이너스 981입니다. 이렇게 하고, 자, 요게 이제 스타트 시뮬레이션이라고 있어요. 시뮬레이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천이 바닥으로 떨어졌죠. 자, 리셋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닥이 여기기 때문에 요걸 좀 올려 가지고 축 늘어지는 형태로 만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리셋하고 난 뒤에 리셋하면 원래 상태로 바뀝니다. 그럼 다시 스타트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러운 천 모양이 됐죠. 요것도 높으니까 조금 더 올려 가지고 나중에 이 침대의 다리가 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자, 잘 됐죠. 자, 계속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지금 축축 늘어지는 겁니다. 밀리면서. 자, 이 모든 모양들을 순간을 캡처해서 모델링 된 오브젝트로 추출해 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천의 좀 위로 더 올리겠다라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요번에는 천을 꼭 선택을 해주세요. 자, 캡처를 할 겁니다. 상황을 캡처를 해서 모델링으로 추출해 낼 겁니다. 선택한 상태에서 플레이 눌러 보겠습니다. 스타트 시뮬레이션 눌러 보겠습니다. 자, 됐죠. 요 상황을, 요 상태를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움직여도 괜찮아요. 요 선택된 상태에서 capture transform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단하고요. 리셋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조금 전에 캡처 했던 그 순간을 0점으로 가지고 가는 겁니다. 처음 원래 마치 이 모양이었던 것 같은 형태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 침대의 길이가 제가 조금 길게 모델링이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으로 시뮬레이션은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기본으로 시뮬레이션을 마칠 거기 때문에 collapse 시켜줍니다. Yes. 자, 이렇게 하고 더 이상 MassFX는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는 MassFX의 cloth object였는데 이번에는 editable mesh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거는 편집하기 쉽게 poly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물체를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지워버려도 됩니다. 너무 길면은 두 개 선택해서 자, Shift, Shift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것들을 좀 길다 싶으면 지워버려도 되고요. 까지 맞네요. 자, 요쪽 면도 좀 지워볼게요. 자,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겠죠. 뭐 길이가 적당하면은 여러분 그대로 가도 됩니다. 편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면이 단면이어서 두께가 없습니다. 두께가 없으면은 좀 보기가 이상하죠. 자, 두께를 넣는 것은 여러분 이제 모델링을 하면서 살펴봤었는데 일단 edit poly 빠져나오고, 자, shell이라는 modifier가 있습니다. Shell 적용해 볼게요. 자, inner amount, outer amount라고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두께가 이렇게 생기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segment도 할 수 있는데 굳이 segment까지는 안 넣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두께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고. 자, 잘 됐죠? 자, 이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Turbo Smooth라고 적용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부드러워지는 거죠. 요렇게.
자, 요렇게 하면은 최종적으로 모양은 다 갖추어졌고요. 자, 요 상태에서 해도 되고, 일단 Turbo Smooth를 다시 한번 꺼볼게요. 자, 요 셀까지만 적용하고 다시 collapse 해보겠습니다. Mesh로 됐으니까 poly로 바꿔주고, 자, smooth 하기 전에 요 셀이 적용돼서 두께가 있는 상황에서 Edit Poly에서 몇 가지 기능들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Paint Deformation이라고 있어요. Paint Deformation. 예전에 한번 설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Push Pull이라고 있어요. 자, 이걸 클릭하면은 이런 커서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커서 앞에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돌출됩니다. 또는 마이너스 값을 넣으면은 이게 밑으로 함몰이 돼요. 면이 뒤집힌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은 플러스 값으로 또는 0으로 일단 만들어 놓고요. Control Z에서 자, 돌출된 값 지우고, 그 다음에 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Push Pull 클릭한 상태에서 값을 조금만 올릴게요. 한 1 정도만 올리고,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튀어나오죠. 값을 너무 많이 주지 않고 조금만 주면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옆에서 보면은, 자, 너무 값이 적어서, 자, 조금 값을 더 올릴게요. 한 3 정도? 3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자, 브러쉬 사이즈도 좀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30 정도로 하고, 자, 이렇게. 그러면 주름이 이렇게 잡힌 것처럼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떤 힘의 세기, 그 다음에 브러쉬의 크기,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이 윗부분을 너무 평평하고 반듯하니까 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브러쉬 사이즈는 디테일하게 조절하기 위해서 좀 줄이겠습니다. 10은 너무 작고요. 20 정도로 해놓고, 자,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주름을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귀퉁이도 조금 부풀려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좀 줄여서 만들겠습니다. 브러쉬 사이즈를 조금 더 줄이고, 자, 이렇게 하면은 주름이 더 많이 잡힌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위에도 주름이 좀 잡혀서 자연스럽게 됐고, 자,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너무 꼭 잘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그냥 이런 기능들을 한번 활용하는 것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push pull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Turbo Smooth를 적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스무스 값은 여기에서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값이 높아지면은 엄청나게 많은 메쉬 숫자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한 1회 정도로 반복 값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우리가 천 같은 것들을 이렇게 모양이 자연스럽게 늘어떨어져 있는 그런 모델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재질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재질은 제가 카페에 몇 가지를 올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만들어진 요 재질을 한번 넣어 볼 건데, 그건 요런 이미지입니다. 요런 이미지인데, 이게 본래 카페트에 들어가는 재질인데, 요걸 반복값, 타일 값을 넣어 가지고 여기 이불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적용해 볼게요. 지금 tiling이 1로 돼 있죠. 그래서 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들어가 있어요. 자, 일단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무늬가 너무 지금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타일 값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한 이 정도로 UV, 즉 XY 모두 다 이 정도로 적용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러운 천 모양으로 모델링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 작게 만들었었네요. 자, 일단 요거는 본래는 우리가 먼저 침대를 만들고 만들었어야 되는데 시뮬레이션을 먼저 했습니다. 뭐 얼추 비슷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좀 많이 높네요. 아, 괜찮네요. 자, 요렇게. 자, 됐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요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마지막에는 Edit Poly 상태로 그럼 Turbo Smooth를 보고 뭐 큰 무리가 없으면 적용을 안 해도 괜찮겠습니다. 좀 꺼버릴게요. 자, 뭐 크게 다른 뭐 이상한 모양은 아니기 때문에 자, 요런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몇 가지 모델링과 그 다음에 이불까지 만들어 봤어요. 시트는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chamfer box로 그렇게 해주시고, 아, 요거 마무리 했었어야 되네요. 여기 cloth 들어가 있죠, 그죠? 요거는 그냥 이제 지워버려도 됩니다. 아니면 그냥 collapse 시켜버려도 됩니다. 이렇게 mesh 상태로 두지 말고 poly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hamfer box로 만든 침대, 그리고 이 뭐 시트나 이불 이렇게 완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아마 침대 정도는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침대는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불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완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여러분들이 좀 만들고 싶은 것들은 만들어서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을 활용하면은 간단한 모델링 정도는 충분하기 때문에 각자 연습하면서 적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